네, 안녕하세요. 저희는 흥정망정 팀이라고 합니다. 저희는 흥하는 정치, 망하는 정치를 직접 청년의 손으로 결정하겠다는 목적하에 만들어진 그룹이고요. 저희의 목적은 온 오프라인을 넘나들어 청년 정치의 공론장을 만들겠다는 목표가 있고요. 청년 대표로서 소통하고 그 다음에 다른 유권자들과도 소통하면서 화합의 장을 만들어 보고자 참가하게 됐습니다. 4월에 있을 총선에서 청년 문제에 대해서 정확한 이해를 가지고 있는 정당을 선택하고 국회의원을 선택할 수 있는 길을 모색하고자 하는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. 저희 청년들이 직접 나서서 해결되지 않았던 환경 문제를 직접 해결해 보고자 하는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. 저희가 청년이기 때문에 유권자로서 가지는 자부심이 어느 누구보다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결국엔 미래 세대를 이끌어 나가야 되는 세대가 저희이기 때문에 어떻게든 중요한 마음을 가지고 한 표 한 표를 행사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유권자 정치 페스티벌은 저희가 청년 대표로 참여하고 다양한 유권자 대표들이 모이는 자리이기 때문에 다양한 의견들을 들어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대한민국의 소통의 장으로서 그 대표할 수 있는 행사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기대가 많이 돼요. 정치는 영원하다! 흥정망정 화이팅!